국산 사 등급의 천칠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바주카보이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바깥쪽으로 칠 번 엘도라도 흥부와 외곽에 구 번 탭딘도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에 가담하고 있습니다. 선행은 사 번 바주카보이 편하게 선행 나서면서 일마신차 앞선 상태로 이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칠 번 엘도라도 흥부, 여기에 구 번 탭딘 세 마리가 각각 일, 이, 삼 위 일마신차 간격을 보이고 있습니다. 사 위는 팔 번 탐라 최강자, 오 위는 안쪽에 일 번 월드조이와 삼 번 슈퍼블루몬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하위권에 오 번 엠케이리와 육 번 레이디폭스가 뒤쫓습니다. 길게 늘어지는 전개를 보이면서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. 사 번 바주카보이는 여전히 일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자리하고 있는 칠 번 엘도라도 흥부와 구 번 탭딘이 조금씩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이제 중반 벗어나고 있습니다. 사 번 바주카보이, 바깥쪽 칠 번 엘도라도 흥부 여전히 두 마리. 이때 안쪽에서 팔 번 탐라 최강자가 안쪽 삼, 사 위권까지 치고 나면서 구 번 탭딘과 함께 삼, 사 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오 위는 안쪽 일 번 월드조이, 육 위는 삼 번 슈퍼블루먼이 따라가고 있습니다. 하위권 여전히 오 번 엠케이리와 육 번 레이디폭스가 뒤쫓으면서 삼 코너 중반을 빠져나갑니다. 사 번 바주카보이의 편안한 선행, 사 코너까지는 계속해서 여유있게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이제 바깥쪽 빠르게 승부수를 띄우는 칠 번 엘도라도 흥부, 안쪽에 팔 번 탐라 최강자 따라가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사 번 바주카보이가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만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팔 번 탐라 최강자, 여기 일 번 한가운데 일 번 월드조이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. 사 번 바주카보이와 안쪽 팔 번 탐라 최강자, 이 위 자리 노리던 일 번 월드조이입니다. 이때 외곽에서 삼 번 슈퍼블루몬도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사 번 바주카보이 단독 선두에 이 위권 싸움 치열해집니다. 사 번 바주카보이와 일 번 월드조이, 바깥쪽 삼 번 슈퍼블루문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초반 선행의 승부수가 결국 마지막까지 통했습니다. 사 번 바주카보이가 결국은 선두를 지켰고 일 번 월드조이와 삼 번 슈퍼블루문 두 마리가 종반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이, 삼 위, 안쪽에 팔 번 탐라 최강자는 근소한 차이로 사 위를 빌렸습니다. 오 위는 육 번 레이디 폭스였습니다.